재밌게 보셨어요? 와, 진짜 재밌게 보셨나 보다. 감사합니다. 예. 먼저 소개할 분들이 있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스윙 김경민, 민아람, 김주연, 한희 배우입니다. 예, 저희 합주 연습부터 지금까지 약 십 개월을 함께한 배우분들의 인사를 들어볼 텐데요. 그러면은 스윙 김경민 배우부터 인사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윙 역의 배우 김경민입니다. 어, 원스는 저한테 되게 꿈 같은 작품이었는데요. 어, 이번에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신시컴퍼니 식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저희 작품 사랑해주신 관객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감동받은 말이 하나가 있는데요. 누군가를 사랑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랑하는 티를 내는 거래요. 어, 우리 배우 동료분들, 스태프분들, 관객분들 모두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 네, 안녕하세요. 스윙 역할의 배우 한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원스가 제 첫사랑 같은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심으로 너무나 좋아했고 뜨겁게 사랑했기 때문에 지금 이대로 보내는 게 너무 아쉽긴 하지만 이 좋은 한때를 마음 깊숙이 품은 다음에 앞으로 쭉 더 나은 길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원스 많이 애정해주시고 관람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저희 공연에 박희선 배우와 함께 또 한 명의 첼리스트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스에서 스윙 역을 맡은 배우 민아람입니다. 어, 작년 겨울부터 육 개월이 넘는 시간이 지금 오늘 보니까 한순간 같네요. 이렇게 좋은 자리를 제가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신 또 신시컴퍼니 분과 또 저희가 많이 배울 수 있었던 우리 배우, 어, 선후배 동료 여러분, 그리고 또 많은 스태프분들, 그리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다시 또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기를 <laughs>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민아람 배우는 저희 그 엑스걸프렌드와 레자 이 두 역할의 스윙을 맡아주셨었습니다.
그리고 아 먼저 말씀 못 드렸는데 제일 처음 인사드린 김경민 배우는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올라운더라고 해야 되나? 네? 다 할 수 있어요. 정말 다. 그래서 저희들이 연습 때 한번 진수 형님이 연습을 빠지신 적이 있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 아파서 빠지셨, 아 그냥 빠지신 게 아프셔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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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아프셔서 빠지셨는데 열이 급하게 오르셔서 빠지셨는데 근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빠지면 자리를 바로 뺏길 수도 있겠구나. <laughs> 모든 배우들이 정말 열심히 하게 되는데 일조한 저희 김경민 배우였고요. 그 다음은 누구죠?
네, 어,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네, 자, 네, 네, 네.
바루스카 커버 역을 했었, 커버를 했었던 김주연입니다. 어, 좋은 말씀은 우리 다른 배우들도 또 많이 해주실 것 같고요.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로 얘기하고 싶습니다. No 야들이야, non je ne regrette rien, ni le bien qu'on m'a fait, ni le mal, tout ça m'a bien égal. No, 아니에요. 난 후회하지 않아. 기쁨의 새날이 그대와 여러분과 시작될 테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막내 안드레입니다. 아, 진짜 뭐라고 말씀을 <laughs> 드려야 될까요? 저한테는 지금 이게 너무 꿈 같고 아직도 끝났다는 게 좀 믿겨지지 않을 만큼 좀, 어, 네, 아직 꿈에서 좀 안 깨어난 느낌? 되게 몽롱한데요. 어, 제가 이제 데뷔를 이제 원스로 하게 됐는데 저를 믿고 이제 지지해주시고 응원해주신 저희 원스 식구분들과 신시컴퍼니 스태프분들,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는 영화를 되게 재밌게 봐가지고 영화를 열 번 넘게 봤는데 영화는 되게 현실적인 부분들이 많고 그다음에 제 삶을 돌아보게 됐다면 뭔가 이 뮤지컬 원스는 조금 더 판타지적인 요소들이 많아서 저한테 조금 꿈을 실어주고 환상을 이제 네.
환상을 보게 해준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객분들, 그 자리 채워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하고 관객분들 덕분에 제가 이 환상 속에서 유영할 수 있었던 그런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배우로서도 끝까지 꿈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십 년 전 원스 한국 초연 때 스백 역할, 젊은 스백, 그때 당시 젊은 스백이었는데 십 년 만에 이제 늙은 스백으로 어, 선택해준 신시 컴퍼니와 그리고 국내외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 공연이 계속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스태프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음, 만약에 한 번에 지금 두 번째 저는 스백을 하고 있는데 보셔서 아시겠지만 원스는 그 자체가 감동이거든요. 어, 만약에 한 번에 그 기적 같은 그런 원스가 다시 저에게 찾아온다면 그때는 아빠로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저 빌리 역의 김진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뭐 일단은 오늘 아, 저희가 마지막 공연이다 보니까 감정에 치우쳐서 저희가 좀 어, 씬에서 좀 이렇게 실수했던 점 좀 너그럽게 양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어, 보시다시피 원스는 저희 뭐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모두가 그리고 우리 관객분들까지 다 정말 사랑으로 똘똘 뭉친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으세요? 그죠? 네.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다가 오늘 사실 핸드폰이 좀 여러 번 울렸어요. 그죠? 근데 사실 그 울리는 분은 얼마나 더 놀랬겠어요, 사실. 울리고 싶어서 울린 거 아닐 텐데. 근데 우리가 그 주변 분들이나 또 여러분들도 약간의 미움의 마음이 생겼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사랑으로 덮어드리면은 그분은 나중에 어디 가서 절대 핸드폰을 벨소리를 안 해놓으실 거고 기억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 사랑의 박수를 한번 그분께, 네. 절대로 아마 이제 그분은 다른 공연 보러 가셔서 벨소리를 울리지 않으실 거예요. 이렇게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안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이 자리에서 차기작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 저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칠월부터 마곡 엘치 아트센터에서 신시컴퍼니에서 맘마미아를 합니다. 네.
어, 원스의 빌리는 떠나고요. 맘마미아의 빌이 옵니다. 여러분, 맘마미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동안 진짜 한 세 달 동안 여러분들 너무 감사했습니다. 진짜 행복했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감사했습니다. 오늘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뱅크 매니저 역할의 곽희성, 아니, 뱅- 뱅크 매니저 역할을 맡은 곽희성입니다. 어, 원스라는 작품은 참 제 인생에 있어서 아, 사실은 육 년의 공백기를 가지면서 저는 사실 이제 배우를 내가 해야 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딱 그 시점에 원스를 기적처럼 하게 됐어요. 어, 그래서 저에게는 너무 큰 꿈이었고 어, 큰 희망이었던 것 같아요. 어, 저를 믿고 음, 이렇게 이 무대에 다시 설 수 있게 해주셨던 이제 신시컴퍼니와 스태프 여러분들, 사실 저 캐릭터 제가 혼자 만든 게 아니거든요. 다 같이 이렇게 훌륭한 배우님들, 정말 존경하는 배우, 배우님들 도움 덕분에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매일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과 같이 호흡하면서 어, 무대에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네, 여러분들도 이 원스를 통해서 꿈과 희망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엠씨 역할을 맡은 최성우라고 합니다. 어, 뭐 많이 말해주셔서 더 할 게 별로 없는데, 어, 저한테도 그리고 모두한테도 참 위로가 됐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습하는 과정은 힘들어도 같이 진짜 숨쉬고 같이 진짜 호흡하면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은 관객 여러분이랑 같이 호흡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어, 저희 함께했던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뒤에 있는 오퍼, 저희 뒤에서 또 당겨주시는 여러분들, 모든 스태프들 포함해서 저희 모든 컴퍼니들이 그리고 또 관객 여러분들의 모든 앞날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에이먼 역할의 박형규입니다. 먼저 깊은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제가 대사를 씹어버렸습니다. 제가 씹어먹었어요. 못했어요. 와, 이런 적 처음이에요. 십팔 년 했는데.
아, 아무튼 이쁘게 봐주시고요. 아마 회식 자리 가가지고 석고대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우리 정말 멋진 배우님들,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신시 가족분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관객 여러분, 올해 정말 멋진 공연 만들었어요. 진짜 훌륭했습니다. 전부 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엑스걸프렌드 역할을 맡은 고예일입니다. 작품을 만나고 헤어지는 과정에서 항상 이렇게 늘 마지막 날은 굉장히 이게 아쉬움과 슬픔을 숨길 수가 없는데요. 어, 오늘 유난히 모두가 이러는 걸 보면 원스는 어떤 그 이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마 배우 한 분 한 분 모두의 그 마음에 어떤 예쁘고 따뜻한 보석함이 다 하나씩 생겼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희뿐만 아니고 아마 관객 여러분들 모두의 가슴속에 예쁜 원스라는 보석함이 생겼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 보석 상자를 저에게 허락해 주신 신시컴퍼니 감사드리고요. 채워주신, 가득 채워주시고 사랑 보내주신 관객 여러분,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늘 저희와 함께 힘써주신 스태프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모두 행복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지레자 최수지입니다. 어, 사실 저는 원스를 계기로 좀 오랜 시간 영국에 있었었는데 한국으로 들어오게 된 케이스예요. 오디션을 거쳐서 영국에서 한국으로 오는 비행기 안에서는 나는 살아있는 레자가 되겠다, 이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왔고, 이제 원스를 연습하고 공연을 하는 과정에서는 이 원스의 더블린 밖에 있을, 어딘가에 있을 세상의 레자에게 위로가 되어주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공연을 매 순간 했는데, 어, 여기 있는 모든 원스의 배우분들과 그리고 스태프분들과 신시컴퍼니 또 너무나 많은 분들께서 저의 레자가 되어주셔서 지금까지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마루스카 강수정입니다. 원스에 관심 가져줘서 정말 고마웠어요. 정말 필요했거든요. <laughs> 저희 저 초연하고 이렇게 두 번째 하고 있는데 장사 안 돼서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네. 아니 그렇게 소리가 작다는데 볼륨 좀 키워주지. 그런 원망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근데 원스의 음악들이 되게 작은 바이올린 소리, 악기 소리 하나에서 목소리 하나에서 시작되고, 또 원스의 무대에 있는 캐릭터들 전부 정말 단조로운 삶을 사는 그런 평범한 캐릭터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서로 손을 내밀어주고 또 어깨를 기대게 내밀어주고 서로 의지하고 하나가 되면서 쌓이면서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고 또 서로 다시 사랑하게 하고 살게 하고 꿈꾸게 하는 그런 뮤지컬인 것 같아요. 그런 게 가능하다는 걸 보여준 되게 이렇게 웅장하고 화려한 뮤지컬들, 또 멋진 사람들이 어, 많은 그런 세상 속에서 정말 진짜 그런 게 가능하다는 걸 보여준 뮤지컬인 것 같아요. 너무 덕분에 행복했고요. 어, 이런 작은 그런 원스의 추억이 여러분들 살아가시는데도 앞으로도 어, 큰, 아, 작은 그런 힘이 되었으면 좋겠. <laughs> 뭐래. <laughs> 아무튼 감사했습니다.
네. 철없는 아빠, 예, 다역의 박지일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음, 우리끼리만 너무 감격하고 감동해 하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좀 죄송하긴 합니다. 예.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 무대에 선 지가 한 사십 년이 넘었는데요. 이렇게 작품을 떠나보내는 게 힘든 작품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대학 일 학년 때 첫 무대 데뷔를 하고 그 무대 공연이 끝나는 게 너무 아쉬워서 밤새도록 술을 마시면서 온 교정을 그냥 울면서 돌아다니던 기억이 새삼스럽게 납니다. 오늘 밤에 그럴 것 같아서 너무 지금 스스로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원스는 그럴만 했습니다. 예. 아, 그냥 원스, 어, 작품을 뭐 오디션 때부터 어쨌든 준비하고, 어, 집요하고, 그다음에 정말, 어, 뭐라 그럴까요? 온 힘을 바쳐서 온 정성을 쏟아서 준비해왔던 그 과정이 정말 주마등처럼 이렇게 지나가는데요.
어, 뭐 이 악기라는 게 딱히 연습 장소가 그렇게 개인적으로 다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차 속에서도 하고, 어, 밤에 막 웬 산속에 정자에 가서 하다가 사람들 다 <laughs> 놀래가지고 막 이렇게 집에서 달려나오고 막 이런 적도 있고, 뭐, 예. 온갖 공간에서 틈만 나면 그냥 악기를 붙들고 살았던 세월이 한 일 년이 넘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어, 여러분들 늘 매 공연마다, 아, 저희들이 감격스럽고 감동스러운 만큼 여러분들도 늘, 어, 뭔가 따뜻한 마음과 이렇게 위로를 얻어가는 것 같아서 그것도 정말 좋았습니다. 아, 배우로 살기를 참 잘했다. 원스 하길 잘했다. 그리고 원스에서 노래 한 곡 하길 잘했다. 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이제 배우는 그만두고 뮤지션으로 한번 제 이의 인생을 한번 개척해볼까 하는 마음이. <laughs> 어, 네, 저희들만큼 여러분들도 그냥, 어, 소중하고 행복한 기억으로, 어, 아주 오랫동안, 어, 여러분들 속에 가슴 속에 남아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원스는 다시 무대에 올라야 됩니다. 예. 그죠? 어, 너무 뭐 요즘 시기도 안 좋고 힘들어서 그렇지만 몇 년 지나면 아마 또 괜찮을 거예요. 그죠? 또 여러분들도 훨씬 더 이, 어, 뭐라 그럴게 관객으로서 더 성숙해질 거고, 여러분들이 또 지금 많이 이제 몇 년 사이에 또 응원도 많이 해주실 거고, 그래서 전 원스가 다시 무대에 설 날을 정말 간절히 소망하면서, 예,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유, 우리 이번 가 심심하지?
한마디 할까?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아, 아, 너무 섭섭하네요. <laughs> 저도 공연이 이렇게 끝나니까 정말 섭섭한데, 어, 아, 아, 예, 예, 예. 뭐, 네. <laughs> 어, 그래도 우리, 우리 아프지 않고 <laughs> 이렇게, 예, 진짜 이 긴 여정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저는, 어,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어, 제가 원스 하면서 참 어, 아, 저 진짜 안 우는데. 아, 어떻게, 아, 어떡하지? 아, 저, 어, 참 그리운 사람들, 그리운 추억들 정말 많이 생각났거든요. 네, 근데 <laughs> 그치만 원스라는 작품이 어, <laughs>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는 작품인 것 같아서 진짜 어, 힘을 많이 받았습니다. <laughs> 너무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진짜 감사한 마음뿐이에요. 어. 이렇게 아름다운 작품에 저한테 어떤 특별함을 <laughs> 봐주셔서 제가 이렇게 특별한 역할을 맡게 된 것 같아서 진짜 너무 여기 참여한 것만으로도 참 저한테 진짜 감동이거든요. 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laughs> 저에게 도움 주신 모든 분들, 신스컴퍼니 이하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어, <laughs> 제가 이 작품 하면서 어, 걸처럼 되고 싶다 이런 말을 진짜 많이 했는데 어, 공연 끝나고 나서도 그 여정은 <laughs> 계속 될 것 같아요. 걸 따라잡기. 어, 네, 어, 이번 이천이십오 년 원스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함께 할 수 있어서 <laughs> 너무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가이 역할의 윤형렬입니다. 네, 음, 전에 이 공연 연습 때 인터뷰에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십 년 전 원스에 제가 오디션을 봤다가 떨어졌었거든요. 그때 아주 겉멋이 잔뜩 들었던 시절에 네, 제가 <laughs> 떨어졌던 기억이 있는 아픈 작품이, 아픈 기억이 있는 작품인데 십 년 후에 제가 좀 더 성숙해진 제가 이 작품을 더 이해할 수 있게 된 제가 가이로서 공연을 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신, 어, 신시컴퍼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이 작품은 사실 뭐 거창한 뭐 전쟁이나 뭐 혁명이나 이런 얘기가 아니라 정말 사람 살아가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봤을 때, 이런 큰 극장에서 봤을 때 처음에 우리의 기대와, 기대만큼 스펙타클하거나 뭔가 그렇진 않지만 저는 이 공연을 끝까지 봐, 보신 분은 이 감정의 어떤 스펙타클한 파도는 충분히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어, 이 공연의 특수성, 악기를 모두가 연주한다는 특수성도 있지만 이 스토리 자체에서 주는 우리들이 다 공감할 수 있는, 우리, 우리는 다 조금씩 소외란 감정을 갖고 살잖아요. 그것들에 대한 것들을 재조명해주고 그 안에서 또 현실적인 부분들, 뭐 저는 예를 들어서 그 공연 중에 저희 연습 때 그런 것도 좀 약간 우-, 우려했던 게 뉴욕 같이 가자고 했는데 <laughs> 갑자기 거울이 어, 우리 엄마도 데려가도 돼요? 그랬는데 원래 초연 때는 가사가, 아, 대사가 이따가 전화할게요였대요. 그러니까 그게 항상 웃음이 되게 터졌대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거죠. 이따가 아, 우리 엄마도 데려가도 돼요? 이따가 전화할게요. <laughs> 이래서 굉장히 가희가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무책임한 그냥 이런 부분만 강조가 됐었는데, 그것들을 이번 시즌에서는 정말 그 많은 그 연출님과 그 우리 또 대사를 써주신 황석희 작가님과 배우들이 많이 좀 고민을 해서 관객분들에게 그 말하지 못하는 그 엄청난 현실의 무게와 이런 것들을 전달이 되게끔 이렇게 노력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들 좀 공감이 되셨을까요? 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 의자를 놓고 좀 제대로 한번 얘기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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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면 제, 저희가 좀 집에는 가야 되니까요. 네, 그래서 정말 어쨌든 이런 좋은 작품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어, 관객분들 같이 이제 함께 그 바로바로 되게 같이 숨, 숨 쉬듯이 반응해 주시고 하셔서 정말 재밌게 공연했던 작품이에요. 그리고 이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자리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하, 저는 이제 제 개인적인, 어, 소감을 이제 감사드릴 분이 너무 많은데요. 먼저 이 작품 만날 수 있게 해주신 <laughs> 신시컴퍼니, 네, 박명성 감독님 감사합니다. 또한 김가연 무대 감독님을 비롯한 에스엠팀 무대, 조명, 의상, 음향, 분장, 소품 각 파트의 감독님들, 그리고 저희 극장 및 에스비에스 관계자분들, 신시컴퍼니 식구들, 여기 안 계시지만 저희 해외에 해외 연출님이 계셨거든요. 해외에 있는 오늘도 영상통화가 왔어요. 예, 그 화이팅 한다고 저희 이제 공연 전에 했던 코너 연출님, 제이슨 음악 감독님, 그리고 제니퍼 안무 감독님, 그리고 현장을 지켜준 이지영, 김문정, 황현정, 서강희 감독님, 음악팀 이중민, 황정환, 악기 테크니션님, 아까 말씀드렸던 황석희 번역가님, 마지막으로 객석을 저희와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멋진 음악, 멋진 공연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뒤에 저희 주연 배우인 한승윤 배우와 박지현 배우가 와 있어요. 와, 오셔서, 예, 오셔서 다 같이 인사 한번 할게요.
어, 뒤에서 왜 울어? <laughs> 네가 왜? 아유, 귀염이. 자, 다 같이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한번, 아, 맞다. 죄송합니다. 예. 저희가 항상 하는 게 있어요. 저희 홍보할 때나 저희 그 홍보 행사 같은 데서 항상 하는 게 있는데, 저희가 저희 화이팅 구호기도 해요. 쓰리, 투 하면 다 같이 원스 해주시는 거예요. 예, 크게 해주세요. 자, 쓰리, 투, 원! 감사합니다.